안녕하세요, 이영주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준비했어요. 상체가 많이 발달된 분들을 위해서 오늘 드라이버 좀 잘 치는 법 두 가지 팁을 가지고 왔어요. 자, 우리 보통 보면은 어드레스 쓸 때 이 오른발은 일자로 쓰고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십일자로 젓가락처럼 이렇게 나란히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상체 근육이 많거나 이제 발달이 되신 분들은 핸디가 있다면 몸통 회전이, 회전 자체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우리는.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꼬임을 느끼고 또 회전을 끌어낼 수 있는 동작을 이제 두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 어, 보통 왼발도 일자, 일자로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왼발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오른발도 열어줄 겁니다. 자, 오른발, 왼발이 둘 다 열어졌어요. 우리가 보통 걸을 때 아저씨들이나 뭐 남자들 같은 경우 팔자 걸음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아마 좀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른발을 좀 이렇게 벌리는 이유는, 오른발을 일자로 놨을 때보다는 열었을 때가 백스윙을 올라갈 때 확실하게 꼬임 자체가 좀 더 많이 돼요. 이 기준은 내 몸통의 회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팔의 어떤 높이보다는 어깨 회전. 그래서 우리가 이 왼쪽 어깨가 턱 앞에 도달했을 때가 백스윙이 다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손의 위치, 팔의 위치는 사실 많이 들든 적게 들든 일단은 신경 안 쓰시는 게 좋고, 우리가 최대한 상체 회전을 끌어낼 수 있도록 어깨 회전을 더 강하게 잘 할 수 있도록 오른발을 좀 열어줌으로써 조금 더 내 몸의 회전이 더 들어가는 이제 백스윙 올라가시게 되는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평상시보다는 확실히 더 내 몸의 꼬임이 더 많이 발생돼요. 아마 하다 보면은 어, 되게 느낌이 어, 어, 좀 더 잘 돌아가네 라는 느낌을 드, 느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내 상체를 유지했을 때 공을 보면은 분명히 시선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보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공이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얼굴을 오히려 정면을 보게 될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평상시에 섰던 것보다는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더 돌려준다는 얘기예요. 이거 굉장히 어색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계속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개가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있, 있고 어색할 수도 있는데, 고개를 살짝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더블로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 내가 아까 전에 오른발을 벌린 상태에서 이 회전하는 스타트가 조금 더 유연해집니다.
오른쪽으로 열리는 오픈되는 동작이 더 잘 나온다는 얘기예요. 어깨 회전, 내가 돌아가지 않았던 어깨 회전을 이 오른발 하나랑 내 고개 하나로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차피 우리는 공을 이렇게 셋업을 할 때 보지만 백스윙을 올라가면서 고개가 분명히 살짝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공을 곁눈질로 보게 되는데 이 형태의 이미지를 미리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 살짝 돌리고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 더 내가 올라가면서 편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많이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긴 해요. 다시 한번 오른발을 벌리고 고개를 약간 오른쪽으로 돌리고, 자, 어드레스 때 보면 좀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저도 이렇게 하면은 올라갈 때 되게 편해요. 어, 뭔가 막히는 느낌이 없어요. 어, 살집이 좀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덩치가 좀 있다 보니까 분명히 걸리적거리는 내 겨드랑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내 경추, 내 목 뒤가 분명히 당기는 느낌이 항상 많이 났었는데, 오른발을 벌림으로써 고개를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줌으로써 백스윙 올라갈 때 확실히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이거 너무 어드레스 자체가 너무 멋이 없는 거 아닌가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너무 정석을 추구하지는 마세요. 물론 어느 정도 정석에 가깝게 크게 벗어나지 않게 우리가 골프를 쳐야 되긴 하지만, 이거는 내 몸에 맞는, 내 체형에 맞는 최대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 가지만 잘 인지하고 연습해 보시면 좋은 샷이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